형은 괜찮아? 어, 그럼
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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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아, 나이스!
오케이, good D good D.
삼 번 들어왔다, 삼 번.
우리 천아령 화이팅 하자.
오케이.
오케이. 자, 시작. 천아령 화이팅!
어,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이래, 왜 이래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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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령이가 뭐 새로운 기술을 막.
칭찬에 약한 편인가?
그러게. 오케이, 좋다. 올려도 돼. 뒤에 명성이 형 비었다. 명성이 형 비었다. 명성이 형 비었다. 칠. 너. 와! 맵다 매워.
헤이, 팔 번, 팔 번, 팔 번!
나이스. 맵다가 뜨겁다.
어?
뜨겁다라 해야 되나?
좋은 게 좋은 거지 뭐.
좋은 게 좋은 거지. 좋은 게 좋은 거지.
아이.
너 그 병건이 형 멘트 아니야?
아, 아 병건이 형한테 약간 동기화되는 느낌.
그런 거 같아.
화가 잔뜩 난다더니 병건이 형 거.
<laughs> 그래 맞다.
그러니까.
맨날 잔뜩 나시잖아.
근데 이거 약간 하- 일상생활에서 쓰면은 좀 사람들이 욕 쓸 타이밍에 그거 쓴다고 되게 사람 좋게 보더라고.
응.
너무 많이. 민주 누나가 나 그래 좀 좋게 봐.
개웃기. 태웅!
대형이 좋아, 대형이 좋아.
한 번 더, 한 번 더. 태웅이 한 번 더. 오케이. 아이, 까비다. 오케이, 오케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아이, 잘 끊었다. 아이고.
오케이, 오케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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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왔어. 오! 나이스 컷!
와, 나이스 컷 명성. 페인킬.
아, 사람만 안 놓쳤으면 좋겠다.
양쪽으로 두 명, 양쪽으로 두 명. 그렇지, 잘 막았어, 잘 막았어, 잘 막았어.
없어, 없어. 아이.
아이고야, 아이고야, 꾸레이. 나이스다!
나이스!
나이스, 굴리, 굴리, 굴리. 가보자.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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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건우야, 쟤네 프레스 들어오면 그때 너 들어가라.
그래야겠다. 괜찮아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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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야, 타임 한 번 부를까? 그냥 시계? 아, 이거 하지 말까 그냥.
어, 한 사 분 되면 하자.
사 분 되면 하자.
아, 잠깐만. 두 개지?
어, 두 개인데.
두 개면 해도 괜찮은데.
아, 어차피 다 안 쓸 것 같아.
그래, 그래.
어.
밀, 밀릴 때 하자.
너가 사 분 되면 시간 좀 봐줘.
나이스!
오케이, good. 아, 까비다. 왜 이렇게 쟤네 shot clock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? 한번 실패했는데. 나이스다. 어, 나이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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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주 좋았어.
비밀인데 아령이 형 어제 의리주하고 왔다.
비밀인데 여기 다 녹음됐는데?
괜찮아.
<laughs>
여기 신경 안 써.
나이스다, 나이스다!
Nice nice!
나이스, 너무 좋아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!
너무 좋아. 나이스다!
타임 타임 안 불러도 돼.
아니 아니 흐름 좋아, 흐름 좋아, 흐름 좋아.
아니 아니 쟤네가 안 부르려고.
그러게?
쟤네가 불러야 되는데.
이미 뭐 이미 로테 돌렸는데 뭘.
태용아 들어가. 네, 저 육 번, 삼 번 잘하는.
육 번이 들어왔긴 했네.
아, 삼 번 개잘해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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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어. 손, 손 어때? 그래? 일단 일단 쉬어라. 아야야 뭐해 뭐해? 어, 못 넣었다. 잘해 잘해 잘했어. 나 아무것도 안
또 또 시작.
형님도 무릎 안 좋아?
또 또 오른쪽 다리 아파.
<laughs> 진짜.
에이.
근데 이게 확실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그, 아, 여러 군데가 아프면 제일 아픈 쪽이 있잖아. 상대적으로 다른 쪽이 덜 아파. 나, 나 아까 종아리 올라왔을 때 여기가 하나도 안 아팠어 진짜. 오케이, 수비 성공!
나이스
수비 성공! 수비 성공! 수비 성공이야.
와, 명성이 형 패스야.
어. 설마. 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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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와, nice 파울, 나이스 파울.
누구 팔이야?
김영이.
까비 까비.
까비.
에, 한 명씩 잡자, 한 명씩. 한 명씩 잡아. 너무 좋네. 너무 잘 뛰고 김건우 오면 승리.
이제 좀 해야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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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고맙다.
어, 나.
아.
아, 저.
유준이 형 안 다치게.
저 순간 왜 놓쳤지?
뭐하노 뭐하노. 집중 집중. 이런 실수 안 돼요. 뭐 다음에도 심판 여기서 가리면 여기서 찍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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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찍은 거구나.
그래서 열로 왔어. 아.
삼 나가.
잠깐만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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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잘 갔다, 잘 갔다. 나이스. 잘 갔다, 잘 갔다.
좀.
아이, 베이스 열면 어떡해. 아!
야, 형이야 임마.
비오피 화이팅!
화이팅!
팔 강에 제명이랑 할 때.
아,
팔 강인가? 엄청 열었어. 막. 존나 사 강이었다. 그래서 파울, 어?
뭐라 해? 뭐라 했어?
아니? 그래서 그냥 사 파울 했어.
아,
<laughs> 자꾸 열려서 잡아가지고.
베이스 은근 방심하면
바, 방심하면 바로 끝나.
음, 수비가 적으니까.
그러니까 상대가 좀만 빠르면. 근데 내가 바보같이 자꾸 열어가지고. 아.
타임 불러야 되나? 좀만 더 있어가지고.
아니, 하나, 하나, 하나만 더 해보자, 하나만 더 해보자, 하나만!
아, 하나만. 화이팅, 화이팅!
피오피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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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그렇지.
아, 저 패스, 아, 너무 아니랬다. 타임 불러야겠다.
저희 타임이요.
오, 나이스 나이스. 어이구. 그냥 서브 한다?
어, 서브. 요즘은 지금 쉬는 게 낫겠다.
나이스다!
와우!
찍었어?
어, 찍었어.
그렇지, 나이스.
나이스 태우.
밀어! 안 되겠다.
됐다, 됐다. 비었다, 비었다.
보여줘!
오!
아, 야, 팔 아니구나, 이게. 고대!
유준이 형, 유준이 형, 유준이 형. 명성이 형, good D! Nice!
아니, 아니, 제가 지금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나이스!
Nice다, 동영.
아, 동영.
나이스다, 려.
나이스.
바로 반말 갈기인데요?
<laughs>
아까 그 얘기했다고.
오! 아이,
나이스.
나이, 어!
헤이!
나이스, 좋아. 좋아, 태우 좋아. 아우, nice, nice, 잘했다,
그럼 삼 쿼에 들어가야겠다.
잘 하는데? 이거 딱 간다고 사실 좁혀지지 않을 것 같아.
아, 그래?
나 그러니까 나도 흐름 타고 넣는 편이야.
아. 칠.
집중해, 집중.